햇살이 밖에가
아, 출렁 출렁. 내가 출렁 출렁.
어 잠깐만. 어깨가
저, 저기요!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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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저기요! 좀 멈춰.
멈춰봐. 어 그래, 이 아저씨 잘 뛰네.
아, 이쯤은 껌입니다.
에 뭐라고요?
아, 껌입니다. 라는 표현은 쉽다는 표현입니다.
아, 네.
어, 저기요. 형님 지금 스쿼트 하시죠?
아 그래, 스쿼트. 어 잠깐 나와봐봐. 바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 안녕하세요. 근데 좀 천천히 세주시면 근데 무슨 일이신가요? 예. 제가 좀 바쁘거든요.
아침거든요 지금.
퇴사를 해라! 힘들다!
모처럼 열정적인 당신, 아버지가 주시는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 집사?
예? 야, 연습 때 더 빨리 했잖아.
하나, 둘, 하나.
와. 빨리 줘라!
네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인생도 크게 바뀔 거야.
와. 어, 야. 야, 야, 엄청난데요, 이거. 야, 저한테 주신다고요? 아싸!
어, 저도 주세요. 음, 새벽부터 우리 열심으로 우리 다이어트 갈시를 꾸려봅시다.
열정으로 우리, 열정으로 우리. 오케이. 수박 좀 쳐볼게. 열정으로 우리 이뤄내리라.
준비됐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무엇이든 열심으로 한다면 안 될 것이 무엇이냐.
안 될 게 없어.
열정으로 안 될 게 뭐가 있어. 열정이 모든 것을 이루리라.
Let's go.
무엇이든 열심으로 한다면 안 될 것이 무엇이냐.
안 될 게 뭐 있어?
열정으로 안 될 게 뭐가 있어. 열정이 모든 것을 이루리라.
Let's go.
왜 하는지 묻는다면 그 시간에 한 번 더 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왜 하는지 묻는다면 그 시간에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땅은 배신하지 않아. 눈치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해봐. 열정으로 열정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열정! 열정!
땅은 배신하지 않아. 눈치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해봐. 열정으로 열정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에이! 에이!
오 예!
와우. 열정 넘쳐서 좋네. 앞으로 이걸로 뭐 할 거지?
<laughs> 몰라요. <laughs> 어, 그렇지만 지금 기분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정!
열정! 끝까지 이 선물을 잊으면 안 돼. 알겠지?
어, 물론이죠. 아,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뭐야?
잠시만요.
저 빨리 가야 돼요.
부디 받은 걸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알았습니다. 가자, 가자.
아시겠죠? 가자, 가자.
같이 가요, 형.
그러자 어디 볼거리에 걸려 넘어져 금세 잃어버릴 것 같군요.